남긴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어때요? 발색 좀 됐나요? 옷을 힙하게 입어달라고 하는데 일단 최대한 좀 큰 옷으로 좀 이번에 입었고, 청량한 느낌은 무슨 느낌이지? 찍으면 남는 게 뭐냐 하는데 영상이 남죠. 주한띠님이 대학생이면 저는 방금 태어난 갓난 아기야. 주한띠님은 최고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아기 아기가 막 따라하는 거야. 제가 한참 배워야 됩니다.
좀 배가 아파서
화장실 좀 쓰고 크록하 준비합시다. <laughs> 운동화가 있었거든요? 하얀 색깔? 다 내게 아닌데. 하, 이거 오랜만이다. 콘텐츠용으로 샀는데 내 신발 버렸네? 어쩔 수 없다, 야. 한번 최대한 가볍게 추는 느낌으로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좀 늘었지 않나? 야, 원래 <laughs> 이쪽으로 잡아야겠다. 저기 무슨 고등학교야? 어디야? 여러분들 이번에도 열심히 쳤는데 하트 많이 부탁드립니다.